교구연합 예배에서 제가 이제껏 계속 특송을 빼먹었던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음 내년에는 절대 빼먹지 않도록, 예, 딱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하고요. 오늘 특송 너무 감사합니다. 11월에 감사의 특송이 우리의 마음에 심령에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삶에 늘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이어가면요. 그렇게 33장은 이제 민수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뒤부터 이 모압 평지까지의 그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는 이제 36장으로 끝이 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이 바로 코앞에 있는 거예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오늘 그들의 거룩을 위하여, 구별된 삶을 위하여 정말 분명하게 명령을 하십니다. 어떤 명령을 하고 계십니까? 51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 새긴 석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깨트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음이라. 아멘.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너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바로 원주민들과 그들이 세운 우상과 석상과 또한 산당들을 다 무너뜨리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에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하여 한마디로 말해서 모든 거짓과 우상과 불순물을 다 제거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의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거룩하게 구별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50절을 보시면요. 제가 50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민수기 구절 구절마다 그 단락이 또한 장이 시작할 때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그 구절이 오늘 이 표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해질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이 51절에 53절의 말씀이 지금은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러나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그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원주민들과 우상과 산당과 석상을 다 무너뜨리고 거룩한 백성이 거룩한 백성으로 그 땅 가운데 살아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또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아멘. 여기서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해요? 썩어져가는 유혹의 욕심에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것들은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하나님의 길을 쫓아가고 그 주님의 뒤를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무엇 때문에 길을 잃어버리겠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그냥 목자의 음성을 청종하지 않았고 목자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아마 냄새, 유혹, 또 보기 좋은 것들, 그렇게 그것을 쫓아가다 보니 목자의 그 길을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첫째는 정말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쫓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 것은 버리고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주의 말씀을 쫓아가심으로 이 땅 가운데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번 주간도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교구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